안녕하세요. 슬림핏다이어트 임피티입니다. 자, 다이어트 할 때요, 도대체 하루에 총 몇 칼로리를 먹는 게 좋은지 계산하기가 참 난감할 때가 많죠. 자, 그렇다 보니까 다이어트 할 때 하루에 한 1000칼로리도 안 될 정도로 무작정 적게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각자에게 필요한 그 권장 섭취 칼로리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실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그 소비 열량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대략적으로나마 추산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결과를 토대로 식단을 구성해서 몸의 반응을 보고 거기에 더하거나 줄이면서 그렇게 자신만의 그 유지 칼로리나 또는 다이어트 칼로리를 찾아가는 건데요. 자, 권장 칼로리 계산 공식은요, 기초대사량, 그리고 활동지수, 그리고 특이동적 작용이라고 해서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열량 수치를 곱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초대사량은 내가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아도 이 생명력 유지를 위해 자연히 소모되는 열량인데요. 따로 그렇게 계산을 할 필요는 없고 인터넷에다가 기초대사량 계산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정말 간단하게 체중, 키, 나이만 입력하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활동지수. 활동지수는 기초대사량 외에 내가 운동이나 돌아다니는 그런 움직이는 신체 활동을 통해서 소비되는 그런 열량에 대한 지수인데, 보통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 있죠. 직업적으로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1.15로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비교적 많이 움직이고 활동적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은 한 1.25 정도, 25 정도로 계산하시면 좋고, 그리고 활동적인 생활과 더불어서 거의 매일 한두 시간 이상 고강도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 있죠. 트레이너 선생님들이나 그렇게 운동과 관련된 분들, 자, 그런 분들은 1.4 정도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특이동적 작용은 내가 섭취한 음식에 대해서 그것을 소화할 때 필요한 에너지, 그러니까 열량인데요. 영양 성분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한 10% 잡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할 때 1.1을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저의 권장 칼로리 계산하는 걸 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저의 기초 대사량은요, 1780이 나오네요. 그리고 곱하기, 자, 활동지수. 저는 거의 서서 활동을 하고 매일 운동을 하니까 1.4를 곱할게요. 자, 그리고 특이동적 작용을 1.1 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741칼로리가 나오네요. 자, 이게 저의 권장 섭취 칼로리가 되는 건데, 당연히 추산일 뿐이지만 일단은 계산상으로는 현재 상황에 이 정도를 먹으면서 생활을 하면 찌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그런 유지 칼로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각자 한 번씩 계산을 해 보시고요. 자, 만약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그 값에서 약 한 300에서 400칼로리 정도를 빼서 섭취해주면 되고요.
벌크업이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한 300에서 한 500 정도를 더해서 섭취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각자 자신만의 권장 섭취 칼로리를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략적으로 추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선은 그 결과를 토대로 1차 식단 구성을 해보시고 한 2주에서 한 3주 정도는 그 식단과 운동을 진행하면서 몸의 그 변화 반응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더해주거나 빼주거나 하면서 그렇게 자신의 목적에 맞는 적당한 섭취 칼로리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그 앞에 계산법이 너무 어렵다 하시면 또 쉬운 계산법이 있는데요. 그냥 자기 체중에다가 평소 안 움직이시는 분들은 한 25, 적당히 움직이시는 분들은 한 35, 그리고 정말 많이 움직이고 고강도 운동이 그냥 내 생활이다 하시는 분들은 한 45를 곱해서 어림잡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당연한 얘기지만, 자, 활동지수가 낮아가지고 계산 결과가 지나치게 낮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계산값에다가 다이어트 한다고 한 300에서 한 400칼로리 빼버리면 1000칼로리 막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자, 그런 분들은 그거에 맞춰서 음식량을 줄이면 안 되고요. 많이 움직여서 활동지수를 높이고 적정량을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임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